알로하, 알루 청담점 하람 부원장입니다. 오늘은 프로필 촬영하실 때 집에서 액세서리를 이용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헤어 액세서리 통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소품을 이용해서 연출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이돌 친구들 사용하는 핀통인데요. 제가 그동안 하나씩 사온 액세서리입니다. 여기에 피어싱 귀걸이도 이렇게 있고, 이런 핀들, 머리띠, 이런 목걸이를 이용해서 머리에 장식할 수도 있어요. 일단 생머리로 핀 다음에 팁을 알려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일단 생머리로 펴놨어요. 이 끈을 이용해서 머리를 연출할 건데 이 정도 기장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리본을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자, 실핀을 이 사이에 꽂아주시면 리본 핀이 완성되거든요. 이거를 귀 옆에 장식해 줄 거예요. 위치는 본인이 원하는 곳에 여기다 하셔도 되고 여기다 하셔도 되고, 저는 조금 아래쪽으로 할게요. 그냥 이렇게 꽂는 것보다는 앞에를 살짝 이렇게 돌려주세요. 핀을 여기에 꽂아주시는데, 예를 들어서 실핀이 안 보일 수 있게 이 면 사선으로 세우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이 핀도 마찬가지로 이 안쪽으로. 그러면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조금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하나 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양쪽으로 꽂을게요. 이 잔머리는 wet한 제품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잔머리 한 가닥 한 가닥 잡을 때 좋아요. 이거를 손끝에다 뿌려주시고 내가 원하는 잔머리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리본을 이용한 프로필 사진 완성. 자, 두 번째 팁. 집에 이런 목걸이 가지고 있잖아요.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laughs> 고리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고무줄로 지지대를 만들어주세요. 지지대에 이 고리를 걸어주시고 이거를 같이 따주시는 거예요. 머리카락을 두 가닥으로 나누고 요래요래 끝에도 고무줄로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아주 간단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다. 헤어 액세서리 팁 세 번째. 이거를 집에서 핀을 혼자 고정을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나중에 촬영을 막 포즈 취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흘러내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꽂는 게 아니고 잔머리를 좀 냅두고 핀을 한번 꽂아서 지지대를 만들고 핀을 꽂아주면 안 흘러내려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핀으로 그 위에 이렇게 띡 꽂아주면 얘가 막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져. 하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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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걸 못하면 어디? 알루!